대림 삼 주 금요일 아침 기도를 하느님께 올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 그리스도여, 당신을 사모하나이다. 당신을 찬미하나이다. 당신의 거룩한 십자가로 인해 온 세계가 구원받았나이다. 침묵하며 묵상하시겠습니다. 예수 하느님의 어린 양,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 우리 죄를 대신 지신 분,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 세상을 구원하신 분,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성서의 말씀을 낭독하겠습니다. 성서의 말씀은 시편 육십칠 편입니다. 주여, 우리를 어여삐 보시고 복을 내리소서. 웃는 얼굴을 우리에게 보여주소서. 세상이 당신의 길을 알게 하시고 만방이 당신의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주여, 백성들이 당신을 찬양하게 하소서. 만 백성이 당신을 찬양하게 하소서. 당신께서 열방을 공평하게 다스리시고 온 세상 백성들을 인도하심을 만 백성이 기뻐 노래하며 기리게 하소서. 주님, 백성들이 당신을 찬양하게 하소서. 만 백성이 당신을 찬양하게 하소서. 땅에서 오곡백과 거두었으니 우리 주님께서 내리신 복이라. 주여, 우리에게 복을 내리소서. 온 세상 땅끝까지 당신을 두려워하게 하소서. 성서의 말씀을 묵상하시겠습니다.
소아시아 교부 나지안주스의 그레고리우스의 말씀 묵상을 나눕니다. 모든 것 너머에 계신 분이여, 어떻게 달리 당신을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언어로 당신을 노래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언어도 당신을 표현할 수 없는 이때 어떤 사유로 당신을 곱씹을 수 있겠습니까? 어떤 사유로도 당신을 이해할 수 없는 이때 당신은 말 너머에 계십니다. 말하는 모든 것, 말하지 못하는 모든 것이 당신을 선포합니다. 사유하는 모든 것, 사유하지 못하는 모든 것이 당신께 영광을 돌립니다. 모든 것이 당신을 공경하며 모든 것이 당신을 찾지 못해 괴로워합니다. 모든 것이 당신을 향해 기도합니다. 모든 사유하는 것이 함께 당신에게 침묵으로 찬송합니다. 당신 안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당신을 향해 모든 것이 나아갑니다. 자비 베푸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주님, 십자가 앞으로 나아왔사오니 우리를 고쳐주소서. 오직 당신으로 온전케 되나이다.
우리의 부서진 마음과 깨진 영혼, 오직 당신으로 온전케 되나이다. 우리의 무너진 관계, 오직 당신으로 온전케 되나이다. 우리의 병든 몸과 마음, 오직 당신으로 온전케 되나이다. 우리의 약함과 장애, 오직 당신으로 온전케 되나이다. 우리의 죄와 죄책감, 오직 당신으로 온전케 되나이다. 감사드리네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 모든 모욕과 고통 참으시고 나를 위해 승리하사 좋은 것 주시었네. 오 자비로운 구원자여, 친구요, 동지여, 날마다 더 많이 당신을 알고 더 깊이 당신을 사랑하며 더 가까이 당신을 따르게 하소서. 십자가에 달린 그리고 이제 다시 산 그리스도여, 우리가 당신 안에서 믿음의 참 바탕과 희망의 버팀목과 죄 용서에 대한 지식과 영원한 삶에 대한 확신을 찾게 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